안녕하세요. 중고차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보호 차량 15인승 입고 후기를 남겨볼까 합니다. 총 3대 입고되었는데요. 가장 조건 좋은 차량을 소개하고 나머지 2대는 영상 마지막에 조건과 가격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06월식의 스타렉스 15인승 어린이 보호 차량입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정식으로 생산된 어린이 보호 차량이며 구조 변경으로 만들어진 차량이 아닙니다. 킬로수는 39,000킬로이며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며 태권도장에서 신차 출고 후 지금까지 사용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1,470만원입니다. 스타리아 신차 가격이 비싸다 보니 스타렉스 15인승 어린이 보호 차량 중고 가격 또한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 모습입니다. 딜러 전산을 보면 15년식 15인승 10만 킬로 미만의 차량들을 볼 수 있는데요. 무사고 차량이면 대략 1,400에서 1,500만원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39,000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1,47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현 시세 기준으로 그 어떤 차량보다 저렴하게 판매 중입니다. 스타렉스 어린이 보호 차량은 구조 변경을 통해 만들어진 차량과 정식으로 나온 차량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12인승 차량과 15인승 차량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연식과 킬로수 등의 조건이 비슷하다면 15인승 차량과 15인승 차량의 가격은 250만원 정도 차이 납니다. 인터넷에 어린이 보호 차량을 검색하다 보면 12인승 차량도 있고 15인승 차량도 있습니다. 몇 인승 차량이 필요한지 파악한 후 알맞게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정식으로 나온 어린이 보호 차량은 2열과 3열, 4열 각각 4명씩 앉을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도 보이듯 2열과 3열 시트의 통로 구간 의자는 폴딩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신차 출고 후 8년 정도 사용한 차량이지만 의자 찢어짐이나 해짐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 차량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현행법상 경광등, 스톱 표지판, 탑승부 발판, 하차벨, 운행기록 장치를 필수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이번에 입고된 15인승 어린이 보호 차량은 별도의 추가 장착 없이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가장 먼저 경광등입니다. 두 번째는 스톱 표지판, 세 번째 탑승부 발판, 네 번째 하차벨, 다섯 번째 운행기록 장치까지 깔끔하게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정식으로 나온 15인승 어린이 보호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도 꽤 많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킬로수는 딱 39,000킬로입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전동접이, 블루투스 오디오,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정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스타렉스가 단종되고 스타리아가 출시됨에 따라 어린이 보호 차량 신차 가격이 정말 비싸졌습니다. 현재는 스타리아 11인승, 15인승 LPG 모델만 구입이 가능한데요. 11인승 모델은 3,570만원부터, 15인승 모델은 3,835만원부터 가능합니다. 15인승 기본 모델에 옵션 조금만 추가해도 4천만원이 넘어갑니다. 이번에 어린이 보호 차량이 총 3대 입고되었습니다. 가장 왼쪽 차량은 영상에서 소개한 차량이고 연식과 킬로수 비슷한 동급 차량이 한 대 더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차량은 10만 킬로 사륜구동 차량인데요. 자동문이 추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 킬로수가 어느 정도 있어 조금 더 저렴한 1,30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3대 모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장에서 리프트를 띄어 확인 결과 누유와 부식 모두 깔끔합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날 비가 많이 와서 누유 부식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윤선생이 직접 확인하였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해당 차량 모두 2023년 6월 27일 날 입고되었고 상품화 과정을 거쳐 매장에 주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스타렉스 15인승 어린이 보호 차량은 서울 장한평 매매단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윤선생에게 연락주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